자, 반갑습니다. 자, 이 글은 호기심에 대한 얘기예요. 호기심. 호기심이 제목이 밑줄. 어떤 인간, 인류와 어떤 문명의 어떤 초석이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해볼게요. 지훈이 잘 들으세요. 아, 호기심은 생명의 핵심적 특징, 특징이래요. 그래서 인간을 포함한 동물들은 살 수가 없어요. 뭐 없이요? What is useful to them? 그들에게 유용한 것, what은 밑줄. 알지 못한 채 살 수는 없어요. 해봐, 병렬. 그리고 두 번째 뭐죠? What is needed for their survival? 그들 생존이죠. 생존에 필요한 것, 그리고 그들에게 유용한 것을 알지 못한 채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자신이 하고 싶은 말 그래도 유용한 거랑 필요한 것들을 정확히, 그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어디서 음식을 발견하고 병렬이죠. 어디서 그들이 어떻게 사자를 피하는지, 어떻게 또 짝을 찾는지, 어디서 찾는지 이런 거. 그러나 밑줄. 그러나 인간은 아 이런 동물만 좀 다른데 아 인간은 다르다. 이게 또 인간과 동물의 차이점이죠. 왜냐면 우리는 어떤 지식을 갈망하는데 그것은 뭐야? Far beyond our personal needs. 결국 우리의 개인적 욕구를 넘어선 거야. 이게 뭐야? 이게 호기심이죠. 표시. 말 바꾸기 한 거예요. 결국 우리는 look around, 돌아다녀요. 우리 주, 주변을 보고, 보고요. 우리는 궁금해합니다. 이게 다 뭐예요? 호기심이죠. 계속 호기심이 계속 같은 말 반복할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또 계속 궁금해. 우리의 어떤 환경. 또 about 병렬이죠. 그치? 우리가 또 어, 우리 근처에 있거나 뭐 멀리 있는 것을 관찰하는 것에 대해서 또 궁금해. 다 궁금해. 우리는 또 뭐예요? 그것을 또 이해하기 원해. Indeed는 뭐야? 또 같은 말이죠. 결국 우리는 밑줄. 아는 게 아니라 뭐야? 미지의 것을 두려워하긴 하는데, 자, 이러한 어떤 wonder, 궁금증과 어떤 바램, 어떤 이해에 대한 바램이 서술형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어. 결국 뭐야? 이게 구, 호기심이죠. 호기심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인간이 되게 만들고, 그리고 나오죠. 이, 이거 주제죠. The start of 문명의 초석을 이루는 그 중에 하나이다. 별표. 주제문. 그 형광펜 이, 이거, 이거 그대로 이거 형광펜 치시면 돼요. 이거 좀 중요한 문장이라고 노란색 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 여기 단어는 반드시 외우시고, 자, 이거는 인간다움과 문명의 바탕이 되는 다 정리해놨어요. 호기심은 생명의 핵심적 특성이다. 인간을 포함 모든 동물들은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모르고 살아갈 수가 없다. 그러나 인간은 개인적 욕구를 넘어서 뭐다? 지식을 갈망하기 때문에 뭐다? 동물과 다르다. 우리는 주변을 둘러보고 그다음에 미지의 것을 두려워하긴 한데 그래도 줄 그죠? 그리고 우리를 인간답게 만들어. 뭐야? 호기심이 우리를 인간답게 만들고 문명의 초석이 된다. 그죠? 오케이. 제 문제 다 만들어놨으니까 푸시면 되고. 자, 두 번째 글은 창의성, 제목 밑줄. 창의성을 이끌어내는 상상력을 활용한다. 창의성, 상상력. 창의성. 결국 상상력이 있어야 창의성이 가는 거죠. 밑줄. 단어가 좀 어려운데 이게 뭐예요? 외우세요. elicit 하면 뭐야? 이끌어내다는 뜻이에요. 분필 가릴게.
네. 자, think back to when you were a kid. 네가 어렸을 때 한번 생각해봐. How did you play? 너 어떻게 놀았니? How did you using? 뭐야? 자, <clears throat> 넌 어떻게 아, 그죠? 상상력을 사용하는 것이, 그죠? 사용한 것이 어떻게 너를 make you feel, 어떻게 느껴졌는가? 이제 하고 밑줄. 중요한 문장 노란색 표시. 결국 상상력이 풍부하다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뭘 주죠? Happiness. 아, 상상력이 풍부하면 우리에게 어떤 행복감을 주고요. 또 흥분을 더해준다. 무슨 구조? 병렬 구조 표시. 아, 상상력이 풍부하다. 행복감을 주고 흥분을 더한다. 보다 상상력은 우리 행복감과 풍부함을 준다. It's time. 자, 심지어 it's time이니까 또 세게 읽어야죠. 뭐할 시간이야? Get back those emotions. 그죠? 그러한 감정들을 감정들로 돌아갈 때이다. 아, 여러분이 가끔 그 joyful feeling, 굉장히 기쁜 느낌으로 돌아간다면 그 느낌은 뭐야? 꾸며준 거죠. 네가 어떤 놀이를 통해서 가졌던. 그럼 당신은 뭘 발견할 거야? That, 그죠? That 이하를 너가 행복하다는 거. 그죠? 너 자신에 대해서. 또 밑줄. 별표. 결국 상상력은 네가 활용할 수 있어. 뭐야? 상상력. 그죠? 뭘 예시죠? 책을 쓰거나 무언가를 발명하기 위해서 상상력을 음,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there's no end. 자, 네가 서술형 얼마나 창의적인지는 상상의 끝이 없다. 그러니까 끝이 없는 거야. 창의적인지는 얼마나 창의적인지는. 그리고 네가 어, 너, 너가 상상력으로 들어갈 때, 그지? 풍부하다, 그지? 또한, 그지? It'll keep you focused. 너가 초점 맞출 수 있어. 뭔가 업무를 완수할 때. 당면한, 이거 당연한 업무, 업무죠. 왜냐하면 별표. 별표죠. 그러니까 상상력이 뭐예요? 모든 것을, 모든 일들을 더 뭐야? 계속 얘기하죠. 흥미롭게 만드니까. 다시 상상력보다 일을 더 흥미롭게 만드니까. 자, 다음 체크하시고 다시 정리하자면, 자, 창의성을 이끌어내는 상상력의 활용. 보다 창의성을 이끌어내는 뭐라고 했지? Elicit, elicit 외우시고. 자, 상상이 풍부하다는 것은 우리에게 뭘 준다? 행복감을 준다. 우리 삶에 흥분을 더한다. 놀이를 통해서 가졌던 기쁜 감동들로 돌아간다면 스스로에 대해 더 행복하다고 느끼게 해줘요. 그 다음에 책을 쓰거나 뭔가를 발명하기에 상상력을 활용할 수 있고, 상상 속으로 돌아갈 땐 창의력에는 끝이 없다. 관계 있다. 상상력은 일상적 과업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고 당연한 과업을 완수하는 데 집중할 수 있게 해준다. 이런 역할들 일치부터 잘 보고, 네, 이렇게 어법, 서술형, 제목 요지 등등 나올 수 있다.
다음 거. 자, 밑줄 일정 관리, scheduling이 중요하다. 그래서 시체 scheduling에 있어서 염두에 될 거야. 그죠, 민규야? 아, scheduling에 있어서 일정 관리에서 염두에 될 거. 자, 이거 키워드는 scheduling이에요. 자, 일정 관리에 대한 중요한 psychological 심리학적 과제는 is to 뭐뭐 하는 거예요? 적당한 skep 밑줄. Skepticism은 약간 회의적인 태도인 거예요. 좀 회의적인 태도. 뭐 없이 deflating the passion and the motivation to them. 팀의 어떤 열정과 그런 어떤 동기부여를 너 왜요? De가 마이너스니까 위축시키지 않고, 그죠? 너 왜 그래? 이게 아니라 약간 좀 제삼자 입장에서 보는 거죠. 하지만 뭐 걔네들 막 꺾는 게 아니라. 자, within document 그 어떤 어 됐어. 어, 어떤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거에 차, 그 만드는 거와 달리 where spirit and optimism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한 어떤 정신, 낙관주의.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reign. 이 뜻은 음, 뭐 여러 가지 뜻이 여기 뭐라 하냐? 지배죠. 오케이. 바로 외우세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어떤 활기와 낙관주의가 지배적이어야 하는 미래 예측 문서를 만드는 것과는 달리 자, 여기는 뭐예요? 되게 낙관주의죠. 아까 뭐라 했었는데 회의주의자가 주, 회의적인 게 중요하다 했잖아. 이거 지금 약간 어디였어? 어디였어? 어, 약간은 좀 반대예요. 이게 그죠? 표시 그죠? 이건 달리 일정은 그 정반대다. 정반대 관점이 뭐다? 이게 skepticism이죠. 맞죠? 음. 결국은 다른 관점이라는 건 결국 skepticism이라는 거죠. 노란색 밑줄. 자, 일이 얼마나 긴 시간이 걸릴 것인지 추정하기 위해 기입되는 숫자에는 아, 가차없고 솔직한 존중이 필요하다. 자, 어, 이거 다 서술 외우세요. 어. 이제 일이 얼마나 어떤 things는 일이죠. 일이 얼마나 오랫동안 걸릴지를 추정해 하기 위해서 기입되는 그 숫자들. 어렵다. 이게 동사예요. 수일치 표시. 이게 요구예요. 되게 brutal하고 honest respect. 이게 뭐죠? 이게 약간 어, 회의적인 거죠. 약간 어떤 느낌이야? 뭔가 가차없고 솔직한 거. 이게 뭐야? Skepticism 아까 말했던 거. 그리고 뭐 필요 없지? Where come from will go wrong. 그 뭐야? 잘못될 수 있는 것은 잘못되게 마련이다. 약간 회의적인 태도. 결국 일정은 반영해서는 안 된다. 최적의 조건에서 일어날지도 모르거나 일어날 수 없는 것 조건에서. 오케이. 스케줄은 뭐다? 뭘 반영하면 안 돼? Might라는 건 다 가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회의적이진 않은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건 반영하면 안 되는 거야. 뭔가 그럴 것 같은데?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최적의 상태라는 거. 그죠? 이건 아닌 거죠. 스케줄 짤 때. 오히려 not A but B 이게 but이에요. 앞에 not이 있으니까 순서 표시. 앞에 부정적 표현 있죠.
결국 그 대신 일정 분명히 언급한다. 어, 분명히 언급한다. 몇 가지 중요한 것이 아, 기대대로 진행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일어날 것인지 해보자. 결국 좋은 스케줄이란 건 뭘 선언해요? 무슨 일이 일어날 건가? 뭐에도 불구하고 몇몇 중요한 것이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않을지라도, 그죠? 이런 것들을 선언하는 거야. 결국은 맨 끝에 이제 예시죠. 결국 뭐가 중요해? 일정 관리에 검사 및 품질 보증 팀이 참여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들의 직업을 설계하는 데에서 생각했던 나오죠. 또 회의적이고 비판적 사실을 던지기 때문에 누가 중요해? 어디 갔어? 이거 품질 보증 팀이 참여하는 게 중요하다. 얘가 굉장히 회의적이니까. 자, 뭐가 중요해요? 테스트 하는 게 중요하지. 자, 이거는 자, 사역이니까 수동태, 수동 관련되게 해야 돼. 스케줄링에. 왜요? 걔네들은 뭔가 skeptical 하고 critical 눈을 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괜찮죠? 음. 자, 이 글은 일정 관리에서 염두에 두을 거고, 자, 일정 관리에 대한 어떤 심리적 과제, 팀의 열정과 동기를 위축시키지 않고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하는 거다. 그래서 뭐 예측 문서 만들기, 뭐 환기가 낙관적이 지배적이지, 일정 자기는 그 정반대 관점이다. 일이 얼마나 걸릴 것인지 추정하기에 기입된 숫자에는 머피에 대한 가차없고 솔직한 중요이 중요하다. 일정 최종 조건 데드라인을 반영해서는 안 된다. 좋을 점 무엇이 할지 분명히 언급해야 된다. 일정 관리에서 누가 참여해야 된다? 품질보증 팀이 참여해야 돼. 왜요? 그러니까 회의적이고 비판적이니까. 오케이? 민경 오케이? 응. 자, 이거는 제목 위줄. 예산 확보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아동 도서관 사서. 키워드는 뭐다? 예산 확보. 그죠? 그리고 아동 도서관 사서. 제목 밑줄. 아동 도서관 사서는 네. secure한 건 뭐 확보하는 거예요. 이게 예산이고요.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그죠? 음. 자, 아동 도서관 사서는 아, the budget, 이게 돈이죠. 예산. 예산 과정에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 문제가 있다는 거지. 그죠? 어. 그래서 많은 small library, 그 작은 도서관에서 그들은 그냥 just the amount they have to spend. 그 다가오는 해에 그들이 써야 하는 꾸며준 거죠. 그런 액수를 통보만 받는다고. 관련되지 않아요. 통보만 받아요. 그러나 밑줄. 그러나 노란색 표시. 하지만 <clears throat> 집행부에게 알리는 것이 아동 도서관 사서의 책임이에요. 예산 과정의 초기에 다음에 필요한 것에 대해 그 자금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타당한 이유를 포함해서 해보자. 그러나 그러나 가주어죠. 책임이에요. 아, 이거 <clears throat> 그죠? 아, 어떤 아이들 그 아동 도서관 도서 제 책임인데 알려주는 거야. 뭐야? 행정에 일찍 초기에. 그죠? 어떤 예산 과정에 대해서. 그죠? 그 다음에 무엇이 필요한지, 그지? 뭘 포함해서 이거 예시죠. 뭔가 어, 왜 그 기금이 필요한지에 대한 어떤 정당성이죠.
그지? 자, 작년에 이제 예시죠, 예시. 작년에 예산이 좀 불충분했어. 그럼 추가 자금이 필요한지를 결정, 설명해라. 그지? 결국은 작년에 조금 어 돈이 조금 불충분했어요. 이런 밑줄 불충했다면 당연히 설명해야지. 왜 추가 기금이 그렇게 필요한지. 그리고 구시며 낡은 소장 도서의 영역에 관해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이 결과물을 가져올 가능성이 더 크다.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것을 일반적으로 진술보다. 해보자. 별표. 구체, 구체적으로, 그죠? 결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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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which outdated, 그지? 아, 됐어. 날짜가 그 뭐라 썼냐? 음, 좀 구식이라 표현했네. 오케이, dated는 구식이라고 해서 구식. 원래 약간 다, 다 없어진 거지. 구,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뭔가 구식이고 뭔가 닳아 없어진 어떤 소장, 되게 오래됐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하는 거. 이게 동사입니다. 이게 주어예요. 훨씬 더 어, 결과 갖고 올 거예요. 뭐보다? 어떤 그냥 일반적 진술보다. 그러니까 뭐야? 반대말이죠. 뭐야? 구체적인 게 중요해. Generalistic 반대말이지. 뭐야? 어, 돈이 필요한 어떤 그런 일반적 진술보다 구체적, 그죠? 그것이 더 음, 나은 결과 갖고 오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자료 예산 요청을 서면으로 해라. 아, 이제 뭐야? 심지어 서면으로 해. 관리자 교, 교정, 교장의 예산 준비 이동하도록. 자, 어떻게 뭐냐? 서면으로. 뭐 할 수 있도록? 이게 so that이 빠진 거예요. 뭐 할 수 있도록? 어떤 디렉터나 어떤 교장이 그것을 그 예산 준비할 때 이용할 수 있도록. 그죠? 자, 이 글은 결국 예산 확보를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아동 도서관 사서고, <clears throat> 얘네 뭐다? 도서관 예산 참여하지 못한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규모가 더 작은 여러 도서관에서 단지 써야 할 액수를 통보받을 뿐이다. 얘네들은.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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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산 과정의 초기에 음, 자금이 왜 필요한지 타당 이유를 포함해서 다음 필요한 것을 집행부에 알리는 것이 책임이다. 그래서 작년 예산이 불충분했다면 왜 추가적인 자금이 필요한지 설명하고 일반 조치보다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이 결과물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관리자나 교장의 예산 준비를 할수록 자료 예산 요청도 서면으로 해라. 괜찮아요? 음. 오케이. 자, 자신을 실제 이상으로 평가하는 성향. 그죠? <laughs> 그런 애들 있지. 자, 맞아. 자기 평가를 높이 하는 애. 자, 일반적으로 자신에 대한 보통 사람의 믿음은 실제보다 돋보인다. 자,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그 평균적인 사람들의 믿음은 굉장히 flattery, 약간 좀, 그죠? 이렇게 뭔가 실제 이상 돋보이게 하죠. 일반 대, 어, 대중의 대다수는 믿어요. 자신들이 보통 사람보다 더 지적이고 공정하며 설명 더 잘하고, 예, 이렇다고. 해보자. 예, 대다수의 사람들은 믿어요. 대, 그죠? 자기들이 뭐야? 더 똑똑하다고, 더 페어하다고, 더, 그죠? 뭔가 더 설명 잘한다고. 그리고 편견이 없다고, 누구보다 평균 사람보다. 그러니까 자기 이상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거죠. 자, 이것은 아, 대학생들과 그들 교수가 마찬가지로 일반 대중에도 적용된다. 그러니까 누구도 일반 대중에 적용된다고. 자, 이것은 뭐에게 적용돼요? 일반 대중. 그죠?
뭐만큼이나 이것이 어, university 대학생이나 그대 교수만큼이나. 결국 이러한 순서 표시, 이러한 믿음, 그죠? 이러한 어떤 자기 flattering한 믿음, 이것은 <clears throat> 아, Lake 뭐 모든 효과를 알려져 있는 이 사람이 쓴 소설들 나오는 가공의 공동체를 다 이렇게 나오네. 보자. 이런 믿음은 알려져 있어요. The Lake Wagon Effect래. 근데 그것은 어떤 fiction community story by Garrison 뭐 켈러 뭐 여기에서 의해 이야기에서 나온 소설적 그런 어떤 커뮤니티 이후에 어떤 그런 거고, 거기에서는 모든 아이들이 보다 밑줄 평균 이상이야. 평균 아예 아니죠. 자기가 더 잘난 거니까. 그리고 또 미국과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들에 대한 조사가 밝혀냈다. 칠십 퍼센트 자신들이 평균 이상의 지도자 자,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결국 이 퍼센트만이 자신들이 평균 이하로 굉장히 상당히 많이, 그죠? 자기 이상을 평가한 거죠. 해볼게요. 자, 어게인 다시 말해서 어, 미국에 있는 어떤 high school senior, 그죠? 졸업반 학생들에게 조사를 했더니 항상 조사 뒤가 결과가 중요하죠. 칠십 퍼센트가 생각했어. 자기들은 아, 저는 평균 이상이에요. 리더십이. 그리고 단지 이 퍼센트만 믿었어요. 뭐를? 빠진 거 대신 그들이 평균 이하로. 결국 대학 교수 중에서 구십사 퍼센트가 생각했어. 자신들이 보통의 동료보다 더 일을 더 잘한다고. 자, 그래서 이거 중에서지. 대학 그 교수 중에서도 유명하지? 구십사 퍼센트 생각했어. 그들이 뭐야? 더 밑줄 베러 더 낫다고. 누구보다? 평균 대학생보다. 이거 어렵지 않지? 자, 그래서 자신의 실제 이상으로 평가하는 성향. 자, 일반적으로 자신에 대한 보통 사람의 믿음은 실제보다 보다 돋보인다. 일반 대중의 대다수는 자신들의 보통 사람보다 더 지적이고 공정하며 설명 더 잘한다고 생각한다. 일련의 믿음은 여기가 선수들 나오는 가공의 공동체를 보다 여기 효과를 알려진다. 또 미국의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 에이 <laughs> 칠십 퍼센트가 자신의 평균 이상의 자질을 있다고 이 퍼센트만이 평균 이하라고 믿는다. 대학교수 중에서 구십사 퍼센트나 자기가 일을 더 잘한다고 생각한다. 이거 어렵지 않은 거였어요. 몇 개 남았냐?
하나 남았어요.
어, 그죠? 자, 속독에 관한 광고. 이거 키워드 뭐야? 속독. 허위 광고. 속독 허위 광고. 스피드 리딩. 허위 광고. 자, 많은 그 속독에 많은 말도 안 되는 내용이 그려졌다. 아, 많은 그 말도 안 되는 내용이야. 그게 쓰여진 거죠. 그죠? 스피드 리딩. 속독에 관한. 아, 나는 광고를 본 적이 있는데 손가락을 페이지에 대고 훑어 내려가서 빨리 읽는 방법을 가르칠 수 있다고 말하는. 자, 나는 광고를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 뭔가 뭐야? 어떤 거 말하면 그들이 어, 가르쳐요. 당신에게 어떻게 읽는 걸, 어떻게 빠르게. 당신 손가락을 페이지에 내려가면서, 그지? 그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자신의 최선의 방법일지 모르지만, 만, 만, 만. 전화부에서 누군가를 찾는 많은 것들을 배우지 못할 것이다. 그런 속도로는, 그지? 자, 그들은 아, 그것들은 뭐 베스트 웨이일 수도 있어. 뭔가, 그죠? 어떤 그 전화부에서 누군가를 찾는. 그러나 그러나 하고 있는 얘기죠. 당신은 뭐야? 많이, 그죠? 그런 스킬도 배우지 못할 거다. 하고 싶은 얘기죠. 자, 아, 몇몇 심지어 어떤 사람은 말해요. 자기, 자기의 방법들 이용해 두세 시간 만에 성경을 읽는 방법을 이 친구지. 자, 얘네들 말해요. 아, 자기들은 보일 수 있어요. 읽는 방법이 성경, 바이블 알죠? 아, you know, couple hours in reading 그들의 method를 사용해서 분사구문 결국 몇 시간 만에 읽을 수 있다고. 근데 forget 나오죠 이제. 하고 싶은 말 여기죠. 별표. 그리고 그들의 어떤 방법들 다 잊어라. 다 허위 광고다. 속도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그저 많은 페이지를 넘기고 있는 것이다. 책으로부터 무엇을 배웠는지보다는 얼마나 많은 책을 읽는지 친구들에게 말하고. 여기는 서술형 별표씩 외우세요. 자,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스피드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just turning around page. 그냥 페이지만 넘기는 거야. 그래서 그들은 뭐야? 그들의 친구들에게 말하지. 얼마나 많은, 여기 별표. 여기 얼마나 많은 책이 있는지. 그죠? 뭐가 아니라 여기 빈칸. 그들이 그것들을 배웠는지가 아니라. 여기 빈칸 별표. 이게 중요하죠? 어법 체크. 속도의 허위 광고, 속도에 말도 안 되는 내용이 쓰여 있다. 손가락 페이지 들고 훑어내려가면서 빨리 읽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다고 광고를 본다. 저런 정보를 찾는 최대 방법을 모르지만 속도로는 많은 것을 배우지 못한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자기들 방법을 이용해 두세 개만 성경 읽는 방법을 보여줄 수 있다 말하는데 이 방법들은 다 허위 광고다. 속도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책으로부터 무엇을 배운지보다는 얼마나 많은 책을 읽었는지 친구들에게 말하고 그죠? 많은 페이지를 넘기고 있다. 라는 뻔한 얘기. 네, 이 강 끝냈어요. 이제 니네 두 강 남았죠?
네. 네.
오케이.